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13강 화학반응식 관련 교과서 문제 풀이 시간입니다. 9강부터 12강까지 화학반응식 해석, 화학반응식에서의 질량 관계, 부피 관계, 질량과 부피 관계 등을 알아보았고 관련 문제들을 풀어보았는데요. 오늘은 그 것들을 마무리하는 시간, 교과서에 나오는 개념 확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포도당을 발효하여 에탄올을 얻는 화학 반응식이다. 이렇게 아래에 반응식이 주어져 있습니다. 계수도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1대 2대 2라는 계수비가 성립되었네요. 자, 포도당 90g으로 얻을 수 있는 에탄올의 질량을 구하시오 라고 질문하고 있고요. 조건으로 포도당의 분자량과 에탄올의 분자량이 이렇게 친절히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에탄올의 질량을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네. 계수가 1대 2니까 2몰, 그러니까 2만큼의 에탄올이 생겼을까요? 그렇지 않죠. 그죠? 이건 계수 비일 뿐이고 재료, 그러니까 포도당이 얼마만큼 쓰였느냐에 따라서 에탄올이 생기겠죠. 그러면 포도당 90g은 과연 얼마만큼의 몰을 사용했을까요? 몇 몰인지 알면 에탄올이 몇 몰 생겼는지 알 수 있겠죠. 계수비에 의해서. 자, 그러면 먼저 포도당의 몰수를 알아야 됩니다. 자, 포도당의 몰은 몇 몰일까요? 여러분들 한번 5초의 시간을 줄 테니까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아, 풀었나요? 상당히 쉽죠? 분자량을 직접 구한다면 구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원자량 각각 수소, 산소, 탄소의 원자량을 주어주면 이걸 계산하면 나오겠죠. 그죠? 그런데 이렇게 친절하게 분자량이 주어져 있어요. 분자량 180에 질량 90이네요. 그죠? 그러면 2분의 1몰이 되겠습니다. 그죠? 2분의 1몰이에요. 자, 포도당이 2분의 1몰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면 에탄올은 몇 몰 생길까요? 에탄올은 몇 몰 생겼을까요? 자, 예, 그렇죠. 반응비가 1대 2입니다. 그죠? 계수비가 1대 2이므로 몰수비도 1대 2가 돼야 됩니다. 그러므로 2분의 1몰의 2배인 1몰이 형성되겠죠. 그죠? 그러면 에탄올에 생긴 몰수는 1몰이 형성되게 됩니다.
그러면 에탄올의 질량은 얼마가 될까요? 예, 에탄올 1몰의 질량은 분자량과 동일하죠. 분자량 자체가 분자량에다가 단위를 붙이면 1몰 질량이 되니까요. 자, 그러므로 이렇게 46이라는 숫자가 주어져 있죠. 분자량에 그램 붙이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공식을 대입해보면 몰은 질량은 몰 곱하기 분자량이었잖아요. 그죠? 예, 기억나죠? 그러니까 1 곱하기 분자량 46. 그래서 46g 이렇게 됩니다. 자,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문제. 다음은 나트륨과 물의 반응을 화학 반응식으로 나타낸 것이다. 바르게 설명한 것을 모두 고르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 화학 반응식이 주어져 있는데 이렇게 보니까 여기 계수가 없고요. 생성물에 가가 빈칸으로 주어져 있네요. 완결된 반응식이 아니네요. 그죠? 자, 완결된 반응식이 아니고 밑에 이렇게 지문이 맞는지 틀린지 확인하는 문제인데, 지문을 보기 전에 여러분들 이 반응식을 먼저 완결시켜 보겠습니다. 문제를 풀 때는 문제를 먼저 해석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해석해 보겠는데요. 자, 사실 이 반응은 매우 유명한 반응입니다. 여러분들 고등학교 1학년 통합과학 시간에 배웠을 텐데요. 알칼리 금속의 반응입니다. 알칼리 금속 M과 물과 반응하면요, 수산화물이 형성되고 수소 기체가 발생합니다. 자, 요런 게 있어요. 자, 알칼리 금속과 물이 반응하면 수산화물이 형성되고 수소 기체가 발생하는 게 매우 유명한 화학 반응인데요. 자, 나트륨도 알칼리 금속에 속하죠. 1족 원소 알칼리 금속과 물이 반응해서, 자, 되면 X는 얼마예요? 그죠? 2. 그리고 가는 수소가 되는데, 여러분들 그 고등학교 때 1학년 때 배운 알칼리 금속의 반응을 여러분들 모르잖아요. 기억이 안 나잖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풀어야 될까요? 예, 이렇게 풀면 됩니다. 무식하게 풀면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 화학 반응식에서 반응물하고 생성물은요, 질량이 같습니다. 반드시 같아야 되고요. 그 이유는 원자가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반응물의 원자 수와 생성물의 원자 수는 동일하다는 겁니다. 이 사실만 알면 문제를 풀 수 있는데요. 자, 보니까 반응물이 온전히 정보가 있네요. 그죠? 자, 반응물에 나트륨 몇 개 있어요? 예, 2개 있죠? 자, 수소 몇 개 있어요? 수소 H 4개 있죠? 2H2. 그러니까 자, 산소는 몇 개 있어요? 예, 2개의 산소가 있습니다. 그럼 생성물 한번 보겠습니다.
생성물 보려니까 X가 모른다, 그죠? 모르는데 X가 얼마 되면 좋을까요? 선생님은 X가 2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나트륨이 2개 있으니까 나트륨 여기 하나 있잖아요. 그 나트륨 정도는 맞춰주면 좋겠잖아요. 그죠? 그러면 나트륨이 2개가 될 거고요. X가 2라고 가정할 때 그럼 산소가 몇 개 있을까요? 하나가 있네요. 그러니까 앞에 개수가 2니까 산소 2개, 수소도 하나밖에 없으니까 앞에 개수 2가 있어서 2개의 수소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가는 없고요. 일단 모르고요. 자, 그렇게 보니까 양쪽 보니까 다 동일한데 뭐만 다르죠? 수소만 다르네요. 수소만 2개 더 있어요. 그러면 더하기 수소 2개 이렇게 하면 될까요? 예, 그러면 얼추 답이 나오죠. 이렇게 양쪽이 같죠. 그죠? 이렇게 풀어도 됩니다. 그러면 X가 2가 될 것이고요. 가는 H2 이렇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화학 반응식에서 이렇게 미완결된 반응이 있다면 원자수를 비교해서 화학 반응식을 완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문제로 들어가 볼까요? X는 2죠. 자, 가는 O2가 아니라 H2였죠. 3번은요. 반응물의 총 질량은 생성물의 총 질량보다 크다가 아니라 어땠어요? 같다라고 선생님이 얘기했죠. 질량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 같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은 XY 원자 한 개의 질량을 이렇게 나타낸 거고요. X2 7g과 Y2 8g이 반응하여 생성된 XY2의 분자수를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고, 자, XY는 임의의 원소 기호고요. 아보가드로 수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먼저 이렇게 주어진 값을 보니까 숫자가 너무 작죠. 좀 짜증나죠. 그죠? 여러분들 이런 숫자는 사용하기 너무 힘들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아보가드로 숫자랑 뭔가 좀 연결된다. 그죠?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아보가드로 수를 그대로 곱해 볼게요. 자, 그러면 값이 14 값이 나와요. 그죠? 계산되죠? 요거 23은 그대로 떨어지고요. 6을 곱하면 2, 7, 14 이렇게 되죠. 동일하게 y에도 아보가드로 수를 곱해주면 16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x의 원자량이 14이고요. y의 원자량이 16이라는 값, 조금 더 편리한 값을 우리가 찾아내었습니다. 아보가드로 수를 이용했고요. 자, 그 다음에 x2 7g과 y2 8g이 반응하여 이렇게 생겼는데 분자수를 어떻게 구해야 되죠? 이것만 가지고는 구할 수 없어요. 먼저 이것부터 구해야 되는데 뭘 구해야 되냐면 화학 반응식을 구해야 돼요. 그죠? 화학 반응식을 알아야 그것을 통해서 몇 몰이 반응했고 몇 몰이 생기는가를 비교할 수 있잖아요. 그럼 화학 반응식을 어떻게 쓸 수 있느냐? 여러분들 쓸 수 있나요?
선생님이 제일 처음에 일단 반응물과 생성물 다 찾으라 그랬죠? 자, 친절하게 여기 반응물, 생성물이 다 있다, 그죠? 반응물, 그 다음에 생성물 이렇게 일단 쓰고요. 그 다음에 더하기나 화살표로 선생님 연결하라 그랬죠? 반응물끼리는 더하기, 반응물과 생성물은 화살표로 나타내었습니다. 그 다음 해야 될 것이 원자수를 맞추라 그랬습니다. X 원자 2개고요. 여기 X 원자 하나밖에 없어요. 그럼 여기 2배 해주면 되겠네요. 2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X 원자 2개, X 원자 2개 맞아요. Y 원자 여기는 2개 있고요. 여기는 Y 원자가 4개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맞출 수 있나요? 예, 여기에 2를 더해주면, 곱해주면 개수가 4개, 4개 맞게 되네요. 그죠? 이렇게 해서 화학 반응식을 완결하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할 수 있겠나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X가 7g 반응하고요. Y도 8g 반응했어요. 그러면 XY2는 얼마만큼 생길까요? 이걸 물었어요. 그러면 X가 반응하고 Y가 반응시켰을 때 XY가 모두 반응했을까요? 모두 반응할 수도 있고 모두 반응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남녀가 결혼하는데 남자가 100명 있고 여자가 1명 있어요. 그럼 결혼을 몇 쌍밖에 못하죠? 한 쌍밖에 못합니다. 99명의 남자는 결혼하지 못하는 거죠. 그죠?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화학 반응을 할 때는 반드시 완벽하게 이렇게 짝을 이렇게 반응을 합니다. 개수를 맞춰줘야 합니다. 배수 비례 법칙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지금 할 얘기가 아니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이렇게 남는 게 있다는 걸 여러분들 염두를 해줘야 돼요. 일단 그것은 넘어가고요. 이 질량으로는 여러분들 반응을 이렇게 비교하기는 힘들어요. 이 몰수를 알아야 반응 비교가 쉽거든요. 그러면 이 7g이라 8g의 수를 몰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 7g을 몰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몰은 분자량분의 질량이잖아요. 그러면 한번 계산해 보세요, 여러분들. 5초 드리겠습니다. 구했나요? 예, 분자량은 28이죠, 그죠? X가 14인데 원자량이 2개 있으니까 28이고요. 질량은 7, 그래서 4분의 1 몰이 됩니다. 자, Y도 한번 구해볼까요? 5초 드릴게요, 여러분들. 이번엔 풀 수 있겠죠? 네, 그렇습니다. 분자량이 32가 되고요. 질량은 8, 그래서 4분의 1몰. 자, 역시 4분의 1몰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반응하기 전에 X를 4분의 1몰, Y도 4분의 1몰 넣어줬어요. 그랬더니 몇 몰 생겼을까요? 이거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반응 계수비는 몇 대 몇이죠? 1대2입니다. X가 한 개 반응하면 Y는 두 개나 반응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반응은 어떻게 하죠?
예, X가 적게 하죠. 절반만큼 합니다. 8분의 1몰 반응하고요. Y는 4분의 1몰 반응합니다. 그러면 생기는 건 몇 몰 생겨요? 예, 4분의 1몰의 XY2가 생기는 거죠. 자, 여러분들 요거 이해되시나요? 1대 2대 2, 1대 2대 2 계수비가 동일하죠. 기준은요, 얘예요. 가장 많이 사용되는 거, 꽉 사용하는 거, 모두 사용하는 거. 얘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남는 거죠. 아까 선생님 잠깐 결혼 얘기했던 것처럼 적은 양이 기준값이 되는 거예요. 그럼 반응 후가 될 거 아니에요. 반응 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예, X2가 남을 거 아니에요. 얼마 남아요? 8분의 1만큼 남아요. 그죠? 얘는요, 모두 반응하고 없고요. 자, 그리고 XY2는 4분의 1몰 생성되었죠. 자, 반응 후 결과는 X2가 8분의 1몰 남아있고 XY2는 4분의 1몰 생기게 됩니다. 자, 요 관계를 여러분들 좀 연습하세요. 반응 전, 반응, 계수비대로 그대로 반응하고요. 적은 것이 기준입니다. 그리고 반응 후에 이렇게 남는 것까지 확인해서 여러분 좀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XY2의 분자수를 구하라 했습니다. 몰수는 이미 구했죠. 4분의 1몰이 생겼어요. 근데 문제는 분자수를 구하라네요. 그러면 분자수는 아보가드로 수를 더해주면 되잖아요. 몰에다가 입자수니까. 그래서 6 곱하기 10의 23승을 곱해주면 값이 나오게 되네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